자, 문제를 한번 보자. 제시문 가, 나, 다라는 미디어와 개인 및 사회 문제에 대해 다루고 있다. 제시문 가에 나타난 시각을 토대로 제시문 나다라를 비판적으로 분석하시오. 700자예요. 700자. 자, 이 문제를 보면 있잖니. 문장이 두 개로 돼 있지, 논제가, 그지? 하나는 제시문의 가서부터 라까지의 성격을 일러주는 그런 문장이고, 또 하나는 이제 발문이 되겠다, 그지? 그러니까 네가 써야 될 논술 답을 일러주는 그런 방향을 제시하는 그런 글이 되겠다, 그지? 자, 근데 있잖니, 이 앞에 거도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주제를 일러주고 있는데, 네가 앞으로 이 문제에 답을 쓸 때는 있잖니, 미디어라든지 개인 및 사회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과 관련되지 않는 것은 쓰면 안 돼. 그지? 그러니까 미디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말이죠. 이게 제시문 가나다라는 미디어에 관련된 이야기야. 그러니까 미디어와 관련되지 않은 이야기를 네가 발견했다 하더라도 그것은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이제 개인 및 사회의 문제라고 그랬어요. 근데 문제가 개인적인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인 문제도 있는 것으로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될 수 있겠구나. 이게 미디어 문제, 그 다음에 개인과 사회 문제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다라는 거야. 자, 근데 있잖아, 이제 문제를 보자. 제시문 가에 나타난 시각을 토대로, 그러니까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것이 뭐냐면 이런 거지, 시각을 토대로라는 거예요. 토대로. 제시문 가에 나타난 시각을 토대로. 그러니까 제시문 가에 나타난 시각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제시문 가를 읽어보면 나올 거라는 거죠. 그걸 토대로 비판적으로 분석하시오. 그러니까 이게 어떤 문제냐면 제시문 가에서 나를 비판하시오. 그 다음에 다도 비판하시오, 라도 비판하시오라는 문제죠. 그러니까 제시문 가에서 나다라를 다 비판하라는 그런 문제예요. 비판적으로 분석하시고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제시문 가에 나타난 시각을 토대로 가에서 나를 비판하시고, 가에서 다를 비판하시고, 가에서 라를 비판하라 그런 문제인데, 있잖니. 근데 이건 뭐 우리가 제시문을 안 본다 하더라도 이 제시문에 나와 있는 어떤 주제는 전부 다 미디어에 관련된 이야기지, 그지? 그 다음에 어떤 문제가 제시문 나다라에 나타나 있겠지, 그지? 근데 선생님이 이제 그 학생들한테 이 원고를 받아보면 어떤 것을 내가 느끼냐면, 제시문들을 그냥 단순하게 요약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시문 나다라에는 문제가 나타나거든. 그지? 그 문제가 나타나는데 나다라에 그 문제만 그냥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뭐였니? 여기서 문제는 제시문 가에서 나다라를 비판하라고 그랬다고. 그러니까 그 문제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러니까 그 문제점이 나다라에 나타나는 문제점을 네가 비판해야 된단 말이야, 그지? 예, 그러니까 그 비판하는 각도가 어디 있니? 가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네가 좀 쉽게 제시문을 읽고 쓸 수 있지 않을까 싶다. 이거를 비판하시오라는 문제는 있잖니. 제시문 가나, 제시문 가다, 제시문 가라에 뭘 쓴다? 차이점을 쓴다는 기분으로.
자, 이런 식이죠. 제시문 가에는 이렇게 말하는데 제시문 나는 이런 문제라고 말한다. 그럼 제시문 가 입장에서 봤을 때 얘는 문제가 잘못된 거다. 그러니까 요거 두 개 대비되는 걸 찾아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 대비되는 걸 찾아내는 것이 네가 해야 될 일인데 우선 나다라의 문제부터 네가 알아야 되겠지. 그지? 나다라의 문제부터 네가 파악하고 난 다음에 여기서 지적하는 문제들을 네가 파악하지 못하면 일단 틀린 거지. 그지? 그러니까 비판할 수가 없지. 야, 문제점을 제대로 파악 못했는데 어떻게 비판할 수 있겠니? 그지? 그러니까 제시문 나다라를 읽어보고 내가 이런 문제입니다 라고 정확하게 말을 안 해. 네가 제시문 읽고 네가 그걸 해석해내야 된다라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문제야. 그럼 이 문제와 반대되는 것으로 또 가를 읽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가 이제 다양하게 있겠죠. 가의 주장은 이제 다양한 주장이 있을 텐데 이 나다라와 각기 서로 반대되는 측면이 무엇인가, 그지? 아, 이렇게 서로 반대되는 측면. 이 반대되는 측면을 네가 읽어내야 된다라는 거야. 그럼 이거를 가를 이제 이거를 반대되는 측면을 읽어냈다 치자. 그럼 이 제시문에서 반대가 정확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겠지, 그지? 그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 경우는 네가 그것을 추론해내야 된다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제시문의 문장을 갖다 베껴서 답이 되는 경우는 우리나라 논술 문제는 없다, 그지? 이게 네가 독해가 안 된다면은 그러니까 이 문제가 풀 수가 없는데 첫 번째 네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제시문 나, 다라의 각각의 문제를 정확하게 네가 추출해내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에 반대되는 개념이 가에서 어떻게 있는지를 네가 찾아서 그걸 또 추출해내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순서는 이렇게 되겠죠. 나는 이렇게 말한다. 하지만 타당하지 않다. 왜냐하면 가의 논리를 보면 가는 이렇게 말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가 입장에서 가를 토대로 이거를 비판하는 것이니까요. 네, 그렇게 그래 순서로 하면 좋겠다. 자, 그러면 내가 물어볼게. 너 이거 몇 단락으로 쓰면 좋겠니? 응? 몇 단락으로 쓰면 딱 되겠니? 이게 몇 단락으로? 그렇지. 이게 3단락의 기본인데, 자, 내가 이렇게 할게. 700자를 감안했을 때 3단락이 예쁠 것 같아. 3단락 5와 4단락 구성이 좋습니다. 자, 근데 말입니다. 요거를 3단락으로 한번 해보자. 그럼 1단락은 뭐가 되겠니? 그렇죠? 1단락은 뭐가 되겠습니까? 좋습니다. 자, 가에서 나를 비판하는 겁니다. 가에서 나를 비판하는 거. 요게 이제 1단락 내용이 되겠다라는 거지, 그지? 그럼 2단락은 뭐가 되겠니? 2단락은 그렇지. 2단락은 뭐가 된다? 좋습니다. 요거는 가에서 다를 비판하는 내용이 되겠죠. 가에서 다를 비판한다라는 거죠. 예. 자, 그럼 3단락은 뭐죠? 예, 3단락은 좋습니다. 이것은 가에서 라를 비판하는 내용이 되겠죠. 예. 근데 선생님이 좀 전에 설명한 것처럼 이 문제에 답을 쓸 때는 있잖니, 순서를 놓고 봤을 때는 있잖니, 요거는 순서를 놓고 봤을 때는 나부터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게 나의 문제를 밝히는 거죠. 예, 나의 문제를 제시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타당하지 않다라고 쓰고, 세 번째는 뭐니? 이제 이 타당하지 않다는 그 이유를 쓰는 거지. 이유를 쓰는 거예요. 그 이유를 쓰는데 그럼 비판하는 게 되겠지, 그지? 그런데 이거는 뭐니? by 가로 한다라는 거죠. 예, 요렇게 써내려가면 된다라는 거야. 자, 어떻게 한다? 3단락 구성할 때 이렇게 쓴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건 뭐 마찬가지 방법이야. 다라 이렇게 마찬가지 방법이야. 자, 근데 4단락으로 쓰면 어떻게 되겠니? 그럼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겠다. 요게 이제 2, 3, 4가 되는 거죠. 4단락인 경우는 어떻게 되니? 1단락에 여기는 뭐가 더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도 방법입니다. 1단락에 그렇죠. 이번에는 가를 정리해 줍니다. 그러니까 가입장을 정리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좀 쓰기가 어려우면 이것도 매우 좋다라는 거예요. 자, 가입장을 어떻게 한다? 예, 정리를 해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입장을 정리한다. 요지를 쓴다는 기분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가에서 나를 비판하고 가에서 다를 비판하고 가에서 나를 비판하는 거죠. 700자라고 그랬니? 요건 내가 보기엔 100자다. 요거는 100자야. 만약에 4단락으로 구성한다면 이게 어떻게 되니? 100자가 되겠고 200, 200, 200이 되겠지. 이해됐지, 그지? 예, 그렇게 하면 되겠고, 만약에 3단락 구성한다면 네가 이제 이 가 입장을 여기서 다 녹여야 되는 거야, 이제. 여기서 이 가 입장과 여기서 가 입장이 서로 다른 거니까요. 이거 녹여서 이제 써야 되겠지. 이것도 뭐 좋은 글이 되겠습니다. 뭐, 그러니까 뭐 이를테면 요거는 이제 700의 3분의 1이니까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200 한 30자 되겠습니까? 예, 그런 식으로 구성하면 되겠지, 그지? 적절히 분량을 구분해서. 그러니까 이 가를 따로 정리해 주는 것도 오케이. 그 다음에 가를 분류해서, 그러니까 이 나를 비판하면서 녹여서, 그러니까 이렇게 써주는 것도 오케이. 그건 네가 이제 쓰기 편한 대로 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넌 어떻게 되는 거니? 나다라에 있잖아. 이거 문제 쉽지 않더라. 응? 나다라의 그 문제, 나에서 말하는 문제, 다에서 말하는 문제, 라에서 말하는 문제를 일단 먼저 딱 끄집어내. 그리고 그것을 비판하는 내용을 가에서 찾아봐. 그리고 선생님을 다시 만나도록 하자. 오케이.